상대팀은 우승팬, 저것은 코양커리. 이제 마지막 경기를 펼칩니다. 일단 슈퍼볼러 조합인데 확실히 킹의 피닉스 그리고 로얄 챔피언 디기는 정말 많이 사용하죠. 일단 세시 쪽에 워힐 그리고 미니언 넣어주면서 일단 대포 끊어주는데, 야, 이거, 이거는 좋네요. 대공포까지 정리겠죠? 일단 시간은 오십 초가 지나가고 있고요. 아, 예띠 나오면서 킹 시즈 훈련소. 이러면 한시 쪽으로 메인 병력 다 들어오겠네요. 자, 슈퍼엘브에 아이스골렘, 슈퍼 볼러까지 들어갑니다. 분노 넣으면서 점프. 네, 그리고 킹 쪽에 지금 싱글 한번 올려주고, 여기서 한번 버텨주면서 얼음 한번 넣어주고, 워든 스킬 아직 안 썼거든요. 야, 위쪽에 지금 마녀법사로 싱글 잡아주고, 여기서 워든 스킬. 일단 모놀리스도 끊어주고요. 자, 퀸 스킬 벌써 사용이 됐는데 일단 싱글도 잡아주고 있고, 투석기 정리. 하지만 지금 병력이 얼마나 남아있지? 자, 일단 중앙 쪽에 킹을 만나는데, 아, 대형 석궁 딸핀데 지금 정리 못했고요. 여기서 로얄 챔피언 스킬 빠지고요. 확실히 지상 들어갈 때 벌룬이 없으니까 계속 아슬아슬하게 지금 나오네요. 팔십칠 퍼센트 이별로 마무리가 되네요. 들어갑니다. 조합은 일렉트로 드래곤인데 로켓 비행선이 아홉 기? 자, 일렉트로 드래곤 양사이드 길 정리해주죠. 그리고 다 들어가고요. 바위 비행선, 거기다 로켓 비행선. 원래 벌룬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로켓 비행선이 대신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워든 스킬. 자, 분노 분노 얼려주고, 홀 다시 한번 얼려주고. 자, 이제 모놀리스인데 모놀리스, 아, 모놀리스 정리가 안 되고요. 자, 일단 홀은 정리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분노.
일단 싱글은 정리가 되고요. 자, 오십팔 퍼센트. 아, 모놀리스 정리 안 된 게 좀 컸죠. 그리고 클랜선 병력 때문에 일단 여기서 마무리가 되네요. 두 번째 공격. 조합은 타이탄. 이것도 좀비 슈아죠. 라바 넣으면서 전투비행선. 아, 토네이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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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격이다. <laughs> 저격당했고요. <laughs> 그래도 복제가 있기 때문에 침착하게 앞으로 밀면서 가죠. 이것 때문에 복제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자, 이러면은 모놀리스랑 홀은 뭐 정리가 될 것 같은. 아, 잠시만. 투명. 다시 한번 투명. 이제 투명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마지막 투명. 모놀리스는 정리 안 되나? 아, 그래도 모놀리스 정리되죠. 네. 자, 정리할 거 다 했습니다. 어, 생각보다 조금 덜 정리되기는 했어도 저 정도만 정리돼도 뭐. 그리고 슈퍼엘브. 그리고 페카로 지금 길 정리하면서 다시 한번 슈퍼엘브. 한 바퀴 돌리는 거죠. 그리고 중앙은 아마 로얄 챔피언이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천천히 한 바퀴 돌립니다. 문제가 이렇게 돌리면 시간이거든요. 로얄 챔피언 역시 중앙 쪽. 그리고 워든 스킬. 헤드헌터 한 기 가면서 지금 때리고 있는데 자, 애매하고요. 그리고 와, 여섯 시 쪽에 지금 내전이 있습니다. 자, 슈퍼엘브 한 번 더 들어가면서 병렬을 주고. 자, 로얄 챔피언 스킬 사용을 하면서 로얄 챔피언 여기서 죽고요. 마지막 또 싱글이네요. 여섯 시 지금 내전, 이거 지금 체크 안 된 것 같죠? 아, 여기서 퀸 스킬 빠지나요? 자, 싱글 때문에 퀸 스킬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 퀸 스킬 빠졌고요. 그리고 퀸 사거리에 지금 안 닿을 것 같은데? 닿나? 야, 워든 또 피닉스? 뭔가 지금 애매해요.
자, 유니콘도 지금 여기서 싱글 때문에 거기다가 다시 한번, 아, 디기가 스턴 걸었는데, 자, 투명. 아, 시간이 없네요. 자, 구십팔 퍼센트 이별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조합은 호강? 육 힐러? 독독인데? 자, 일단 베이비 드래곤 넣으면서 전투비행선 풀어주고요. 예띠거든요. 자, 일단은 싱글 라인만 정리를 조금 했고요. 슈퍼엘브 넣으면서 힐러. 벌룬이 없는데? 분노 넣고요. 그리고 킹 넣어주면서 자, 점프 넣어주고, 그리고 매매가 다 들어옵니다. 호그까지. 아, 근데 로켓 비행선에 타이탄에, 자, 퀸 스킬은 일단 빠졌고요. 자, 메인 병력 지금 힐 들어가는데, 아, 독타 꽂히면서 지금 많이 녹았고 거의 다 녹은 것 같죠? 호강 어디 갔죠? 자, 일단 홀은 정리됐는데 광부랑 호그가 다 사라졌어요. 오십구 퍼센트 이별로 마무리가 되네요. 자, 마지막 공격. 땡호그 삼십오, 육 번개 일지진. 네, 일단 모놀리스죠, 역시. 그리고 로켓 비행선으로 지금 길 정리 좀 해주면서 아이스 골렘의 킹캔. 킹캔으로 홀 정리까지 생각은 하지 않을 것 같은데, 킹스킬에 로얄 챔피언까지 넣는다는 거는 이거 홀 본다는 건데? 클랜성 때문에 홀이 정리하기가 좀 힘들어 보이거든요? 자, 디기도 죽었고요.
자, 여기서 퀸 스킬 빠집니다. 그리고 호그 들어오는데 이거 전투 비행선 넣으면서 같이 들어와야 되겠죠? 자, 전투 비행선 들어오면서 워든 스킬, 워든 스킬. 아, 하지만 장인집 하나 때문에 호그가 밑으로 내려옵니다. 이러면 홀 독댐 맞거든요. 아, 요거 좀 아쉽고. 자, 밑에 호그는 다 놓았고요. 자, 위쪽 호그 지금 힐 들어가는데, 아, 요거 아쉽게 이별로 마무리가 될 것 같은 모습이고요. 자, 이러면 저것은 코양 커리팀 완파밖에 없어요. 완파하면은 그래도 일단 역전은 할 수 있습니다. 칠십사 퍼센트 이별로 마무리. 조합은 호그, 땡호그. 자, 예티 넣으면서 법사. 그리고 번개 지진 넣으면서 홀 뒤편에 지금 인페르노 타워 날려주고요. 베이비 드래곤. 골렘 넣으면서 킹킹. 전차로 홀 정리할 생각인가? 자, 일단 킹 스킬 들어가면서 퀸 잡아주고요. 그리고 전차 들어가면서 이제 홀 정리하기 위해서 들어갑니다. 자, 도둑 고블린도 넣으면서 길 정리 좀 해주고. 아, 이러면 안전하게 지금 홀은 정리될 것 같고, 퀸이 또 투석기 쪽으로 내려오면서 투석기까지 일단 정리. 자, 분위기는 좋아요. 자, 홀 정리됐죠? 그 다음 독마법. 아까 얼음을 넣어준 이유가 타이탄 때문에 얼음을 넣을 수밖에 없었네요. 자, 그리고 호그 쭉 들어오는데 힐 마법 한번 써주고요. 버티면서 가요. 그리고 퀸 살렸어요. 이러면 독마법 타워 정리되죠? 자, 워든 스킬. 자, 모놀리스가 지금 뭐 공격하지? 아, 로얄 챔피언 공격 먼저 해가지고 일단 로얄 챔피언 죽고요. 자, 그래도 퀸 스킬, 퀸 스킬, 퀸 스킬. 아, 늦었네요. 야, 퀸 스킬만 좀 빠르게 썼으면은 괜찮았는데. 자, 그래도 아직 호그 많습니다. 자, 디기가 한번 해주고. 아, 법사타워 너무 아파요. 만렙 법사타워.
자, 그리고 도둑고블린. 야, 지금 킹 때문에 워든 죽고요. 아, 아쉽네요. 아까 퀸 스킬을 못 썼던 거, 그게 진짜 컸던 것 같아요. 마지막 공격 아쉽게 팔십칠 퍼센트 이별. 지금 최종 스코어 육 대 육, 오십일 점 팔 퍼센트 대 사십사 점 팔 퍼센트로 상대팀 우승 밴팀이 사 강으로 올라갑니다.